많은 분들이 전혀 모르고 계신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우리 아버지가 혹은 할아버지가 어딘가에 땅을 가지고 계셨는데 그 땅이 지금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다. 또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부모님이 갑자기 돌아가셔서 어떤 재산이 있는지 제대로 확인도 못했다. 여러분, 그 땅 아직 어딘가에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의 결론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정부가 공식으로 운영하는 조상 땅 찾기 서비스가 있습니다. 국가가 직접 만들고 운영하는 행정 서비스입니다. 둘째, 국토교통부 공식 발표에 따르면 최근 5년간 연평균 45만 건이 신청되어 무려 73만 필지의 땅이 후손을 찾았습니다. 셋째, 2022년 11월부터는 집에서 컴퓨터나 스마트폰으로도 신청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넷째, 비용은 거의 들지 않습니다. 대부분 무료입니다. 73만 필지라는 숫자, 실감이 되십니까? 이는 수십 년 동안 아무도 모르고 있던 땅들이 이 서비스를 통해 주인을 찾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서비스가 정확히 무엇인지, 어떻게 신청하는지, 그리고 주의할 점은 무엇인지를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조상 땅 찾기 서비스가 정확히 어떤 제도인지부터 이해하셔야 합니다. 이 서비스의 정식 명칭은 조상 땅 찾기 민원 서비스입니다. 운영기관은 국토교통부 국가공간정보센터이며 전국의 토지정보가 집대성된 국가행정 데이터베이스, 즉 지적전산 자료를 기반으로 합니다. 서비스의 목적은 아주 명확합니다. 갑작스러운 사망이나 기록의 멸실, 혹은 단순히 미처 챙기지 못한 이유로 후손이 알지 못하는 조상명의의 토지가 남아있을 때 그 토지의 위치와 현황을 후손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서비스가 새로운 재산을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미 법적으로 기록된 소유 정보를 정당한 상속인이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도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땅이 생기는 걸까요? 이유를 알면 더 이해가 쉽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과거에 지번이 자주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마을 이름이 바뀌고 행정구역이 통합되고 도로가 생기면서 지번 체계 자체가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부모님 시대의 주소와 지금의 주소가 전혀 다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전산화 이전에는 토지 장부를 손으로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일제강점기 때 작성된 토지조사부나 임야대장이 지금도 유효한 법적 근거가 됩니다. 그 장부에 이름이 남아있다면 법적으로 아직 그분의 소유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급격한 도시 개발과 경제 성장 과정에서 농촌의 많은 땅이 정리되었는데 그 과정에서 통보가 제대로 안 된 경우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들이 겹치다 보니 본인도 후손도 모르는 땅이 전산망에 그대로 남아있게 된 것입니다. 지금 이 영상이 도움이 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더 많은 분들께 이 정보가 전달됩니다. 자, 이제 실제 숫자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수치는 국토교통부가 공식으로 발표한 내용입니다. 제가 임의로 만든 숫자가 아닙니다. 신청 건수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5년 평균으로 연간 약 45만 건이 신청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발견된 토지는 연평균 약 73만 필지입니다. 온라인 서비스는 2022년 11월 21일에 국토교통부가 공식 발표하며 시작됐습니다. 그전에는 직접 방문해야만 신청할 수 있었습니다. 2024년에는 신청 건수가 전년 대비 약 20% 이상 늘었습니다. 서비스를 아는 분들이 많아지고 온라인으로도 신청할 수 있게 되면서 접근성이 크게 높아진 덕분입니다. 그리고 수수료는 대부분 무료입니다. 조회 자체에는 비용이 거의 들지 않습니다. 이 숫자들을 보시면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 서비스를 통해 땅을 찾고 계신지 실감이 나실 겁니다. 연평균 45만 건, 매년 이 서비스를 신청한 가구 수입니다. 그리고 그중 73만 필지의 토지가 후손에게 확인됐습니다. 또한 국토교통부는 2025년부터 조회 결과에 QR코드를 함께 제공해 스마트폰으로 토지의 정확한 위치와 정보를 바로 확인할 수 있도록 개선했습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분들이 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을지 살펴볼까요? 이 서비스는 아무나 신청할 수 없습니다. 정당한 상속인이어야 합니다. 그 기준을 정확히 알아두십시오. 상속 순서에 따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1순위 상속인은 사망자의 직계비속, 즉 자녀와 손자녀, 그리고 배우자입니다. 가장 먼저 신청 자격이 있는 분들입니다. 제2순위 상속인은 사망자의 직계존속, 즉 부모님과 조부모님, 그리고 배우자입니다. 1순위 상속인이 없을 때 해당됩니다. 제3순위 상속인은 사망자의 형제자매입니다. 단, 이 경우에는 온라인 신청이 안 되고 방문 신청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대습상속인이라는 경우도 있습니다. 상속인이 먼저 사망한 경우 그 자녀가 대신 상속 자격을 갖게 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돌아가신 부모님이나 조부모님의 자녀, 즉 직계자손이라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주민등록번호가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를 구분하셔야 합니다. 사망자의 주민등록번호가 있는 경우에는 전국 모든 토지를 이름과 번호로 정확히 조회할 수 있습니다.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사망자의 주민등록번호가 없는 경우에는 본적지, 출생지, 사망지 등 특정 지역 세 곳을 지정해 이름으로 조회합니다.
범위가 좁아지지만 그래도 의미 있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주민등록번호가 없는 분은 대부분 일제강점기 또는 6.25 전후 시대에 돌아가신 분들입니다. 이런 경우는 제적등본이나 족보가 중요한 근거 자료가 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부분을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오해입니다. 우리 집안은 가난했어요. 땅이 있을 리 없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꼭 그렇지 않습니다. 과거 농촌에서는 소작농이라도 작은 땅 조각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산자락에 임야한 필지, 밭 가장자리의 작은 도로, 편입토지, 이런 것들이 명의만 남아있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특히 농촌 지역 출신 가문이라면 반드시 한 번은 확인해 보시길 권합니다. 두 번째 오해입니다. 이미 상속 정리를 다 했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상속 정리를 했더라도 당시 조회가 완전하지 않았다면 누락된 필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2022년 이전에 상속 정리를 하셨다면 온라인 서비스가 없었던 시기라 확인이 불완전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세 번째 오해입니다. 오래된 땅은 이미 국가 소유가 됐겠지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토지의 소유권은 시간이 지난다고 자동으로 국가로 귀속되지 않습니다. 다만 상속 등기를 오래 하지 않은 경우 분쟁의 소지가 생길 수 있으므로 빨리 확인하고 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오해입니다. 신청하면 돈이 많이 들지 않나요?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닙니다. 조회 서비스 자체는 무료입니다. 만약 발견된 토지에 대해 상속 등기나 법적 절차가 필요하다면 그 비용이 별도로 들 수 있지만 확인하고 조회하는 것 자체에는 비용이 거의 없습니다. 이 정보 형제자매나 친척분들과 꼭 공유해주세요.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조상 땅 찾기는 국토교통부가 운영하는 공식 정부 서비스입니다. 최근 5년간 연평균 45만 건 신청, 73만 필지가 발견됐습니다. 국토교통부 공식 발표 수치입니다. 2022년 11월부터 온라인 신청이 가능합니다. 정부24, 국토부 KGO, V월드 이렇게 세 곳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2008년 이전 사망자는 방문 신청만 가능합니다. 신청 자격은 사망자의 직계비속, 직계존속, 배우자, 형제자매 순입니다. 서비스 수수료는 무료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다면 이제 실제로 어떻게 신청하는지 알아볼 시간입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실제로 어떻게 신청하는지 단계별로 천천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온라인 신청과 방문 신청입니다. 방법 1. 온라인 신청 2008년 이후 사망자만 가능. 온라인으로 신청하실 수 있는 공식 사이트가 세 곳 있습니다. 어디서든 하나만 선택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KGO 플랫폼입니다. 국토교통부가 직접 운영합니다. 두 번째는 V월드입니다. 역시 국토교통부 운영입니다. 세 번째는 정부24입니다. 행정안전부가 운영합니다. 신청 절차를 단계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1단계, 위 3개 사이트 중 하나에 접속합니다. 2단계, 공인인증서 또는 간편인증으로 본인 확인을 합니다. 3단계, 대법원 전자가족관계 등록 시스템. 이곳에서 조상의 기본증명서와 가족관계 증명서를 PDF로 다운로드합니다. 4단계, 신청 메뉴에서 서류를 첨부하고 사망자 정보를 입력합니다. 5단계, 3일 이내의 결과를 온라인에서 열람하고 출력합니다. 단, 온라인 신청은 2008년 1월 1일 이후 사망자에 한해 가능합니다. 이 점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방법 2. 방문 신청 2008년 이전 사망자도 가능. 방문 신청은 전국 시군구청 토지정보과 또는 통합민원실에서 하시면 됩니다. 증빙서류 발급과 조상 땅 찾기 신청을 한 번에 원스톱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처리 시간은 근무시간 내 즉시 약 3시간 이내입니다. 방문 전에 준비하실 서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본인 신분증, 주민등록증 또는 운전면허증을 반드시 챙기세요. 2008년 이후 사망자라면 사망자 기본증명서와 신청인 가족관계증명서를 준비하세요. 2008년 이전 사망자라면 제적등본을 준비하세요. 사망일자와 상속관계가 확인되는 것이어야 합니다. 주민번호가 없는 경우에는 본적지, 출생지, 사망지 세 곳의 지역 명칭을 미리 메모해 가세요. 한 가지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조회 결과는 지적전산자료 기준입니다. 등기부등본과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으므로 토지를 발견하신 경우 반드시 등기소에서 등기부등본으로 최종 확인하십시오. 이 서비스 처음 알게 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이런 실질적인 정보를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조상 땅 찾기 서비스를 알아봤는데요. 그런데 사실 토지뿐 아니라 금융재산, 자동차, 연금까지 한 번에 조회하는 더 강력한 서비스가 있습니다. 바로 행정안전부가 운영하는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입니다. 2015년 6월 30일부터 시행된 이 서비스는 사망한 분의 재산을 총 19종에 걸쳐 한 번에 조회할 수 있습니다. 은행마다, 기관마다 따로 방문할 필요가 없습니다. 정말 편리한 서비스입니다. 조회할 수 있는 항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융자산과 부채입니다. 예금, 대출, 보험, 증권, 채무, 미수령 보험금 등을 한꺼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즉 전국 토지 소유 내역도 조회됩니다. 자동차도 확인됩니다. 사망자명의 자동차 소유 현황이 즉시 조회됩니다. 세금도 나옵니다. 국세, 지방세 체납액과 미납액, 그리고 환급액까지 확인됩니다. 연금도 조회됩니다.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 건설근로자 퇴직연금 등이 포함됩니다. 공제회 가입 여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군인공제회, 과학기술인공제회, 한국교직원공제회 등이 해당됩니다. 이 모든 것을 한 번의 신청으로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서비스에서 특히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신청 기한입니다. 사망일이 속한 달의 말일부터 1년 이내에 신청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2025년 3월 15일에 사망하셨다면 2026년 3월 31일까지 신청하셔야 합니다. 방문 신청은 가까운 시구청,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하시면 됩니다. 온라인 신청은 정부24에서 하실 수 있으며 1순위, 2순위 상속인이 가능합니다. 부모님을 여의신 지 아직 1년이 안 된 분들은 지금 바로 이 서비스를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놓치면 그만큼 시간이 더 걸리고 절차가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이 서비스가 좋은 것은 사실이지만 현실적으로 알아야 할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주의사항입니다. 토지가 발견됐다고 바로 현금이 들어오는 게 아닙니다. 발견된 토지의 명의를 내 앞으로 바꾸는 상속 등기 절차가 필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법무사나 변호사 도움이 필요할 수 있고 그에 따른 비용이 별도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주의사항입니다. 오래된 땅일수록 공유 지분이 복잡할 수 있습니다. 여러 후손이 공동으로 상속받은 경우 한 명이 단독으로 처리할 수 없습니다. 가족 간의 충분한 협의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주의사항입니다. 조회 결과는 지적전산자료 기준입니다. 등기부등본과 다를 수 있으므로 반드시 등기소에서 별도로 확인하십시오. 네 번째 주의사항입니다. 개인정보 도용을 조심하십시오. 이 정보를 빌미로 대신 처리해드린다며 돈을 요구하는 업체가 있습니다. 모든 신청은 본인이 직접 하시거나 반드시 공식 기관을 통하십시오. 절대 낯선 업체에 개인정보를 맡기지 마세요. 다섯 번째 주의사항입니다. 모든 분에게 땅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없는 분들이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번 확인해서 없으면 마음이 홀가분해지고 있는 경우라면 더없이 좋은 일입니다. 잃을 것이 없는 서비스입니다. 꼭 한번 해보시길 권합니다. 조회해 보신 분들은 댓글에 조회 완료 또는 결과를 남겨주세요. 같은 상황의 다른 분들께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혹시 땅이 발견되셨다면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 많은 분들에게 희망이 됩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습니까? 처음 알게 되신 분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이 정보는 알고 있는 분과 모르는 분의 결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몰랐다면 평생 지나쳤을 재산이 알고 신청하면 되찾을 수 있습니다. 형제자매, 사촌, 주변의 60대, 70대 어른들께 꼭 이 영상을 보내드리세요. 해피백세는 시니어 세대가 더 단단하고 더 든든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도록 진심을 다해 정보를 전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정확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께 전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